삼각수렴 차트 패턴은 주가가 상승 하락하다가 과열된 양상이 식는 조정 단계에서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시간을 길게 끌면서 삼각형 모양 모습을 만드는 차트 패턴입니다. 삼각수렴은 수렴형 조정 패턴의 일종으로 A, B, C, D, E 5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가의 영원한 상승과 하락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가격적, 시간적 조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조정 패턴 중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지지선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못해 지지선을 지키고 저항 가격이 상승하지 못해 고점이 내려가면서 상하단 추세선이 만들어지면서 삼각형 차트 패턴이 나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시장 관망자와 함께 거래량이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삼각수렴 차트 패턴은 상하단 추세선에 따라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칭 삼각형. 대칭 삼각형 패턴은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는 투자자들에게 힘의 비율이 비슷해서 반복적으로 삼각형 패턴을 만드는 차트 패턴입니다. 두 번째, 상승 삼각형. 상승 삼각형 패턴은 일반적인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서 저항 부분을 돌파하면 차트 패턴이 완성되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 하락 삼각형. 하락 삼각형 패턴은 상승 삼각형 패턴과 마찬가지로 대칭 삼각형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서 지지 부분을 깨지면 차트 패턴이 완성되는 모습입니다. 삼각 수렴 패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상승 삼각형과 하락 삼각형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어렵습니다. 차트 공부는 정해진 틀처럼 이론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항상 참고만 하셨다가 실전 투자에서 본인에게 맞는 매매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